샬롬! 화요일 해피밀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제 하루 주님과 동행함으로 승리를 누리셨습니까? 비록 우리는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길을 걸어갑니다. 그때마다 너무나 떨리죠. 혹여나 실수할까, 혹여나 푹 주저앉게 되지는 않을까 두려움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서가시며 모든 대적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주님의 승리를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을 신뢰함으로 늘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계획 가운데 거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삼 장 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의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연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어떻게 요단강을 건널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 내용은 그다지 신뢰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사실 잘 이해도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는 방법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불어난 물로 인하여 수심이 깊고 물살이 센 강을 건너는 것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상식적으로 그것을 건너는 방법은 물살이 약해질 때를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혹은 우회하는 방법도 있겠죠. 튼튼한 다리를 놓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다른 방법을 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은 나무 상자를 메고 요단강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매우 위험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상식적인 방법, 합리적인 방법, 납득할 만한 방법이 아니라 그분의 방법으로 이스라엘 민족들을, 백성들을 인도해 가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방법이 세상 그 어떠한 방법보다도 효과적이고 능력이 있고 지혜롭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방법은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먼저 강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언약궤를 따라 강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방법이죠. 도무지 풀이할 수 없는 방법입니다. 십삼 절에서 등장하는 발바닥으로 밟는 것이라는 표현은 성경 곳곳에서 등장하는데요. 그것은 원수들을 정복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궤를 메고 가는 제사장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과 온 열방이 알기를 원했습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들을 그의 발 아래에 두겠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자연 만물도 여호와 하나님께 속해 있고 주님의 발 아래 종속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리는 시작이었습니다.
또한 언약궤를 메고 강으로 들어간 제사장들은 마른 땅 위에 계속 서 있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위태로웠지만 놀라운 믿음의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멈춰있던 물이 언제 그들을 덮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멈춰 있어요. 지금 당장은 안전해 보여요. 하지만 그것이 언제 제사장들을 덮쳐 쓸어버릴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그곳에 우뚝 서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곳에 우뚝 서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표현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스라엘 민족들처럼 동일한 믿음의 여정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때때로 우리는 그것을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혹은 나의 경험으로 납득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납득한 바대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은 이 땅의 문화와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가장 선한 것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세워가시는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곳에 서 있기를 요청하십니다. 무서워서 도망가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누가 봐도 위태롭지만 주님을 의지하며 서 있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통해 온 세상이, 우리의 주변 이웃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선하심 앞에 나아가 믿음을 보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해되지 않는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하여 마음이 상하였던 적이 있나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두려움과 걱정이 있지만 주님께서 부르신 자리를 지키고 계신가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의 인생을 인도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지만 하나님 늘 위태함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그 자리를 지키길 소망합니다. 언제 우리에게 어떠한 일들이 닥칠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또한도 그 자리를 지켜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리를 사수하며 주님이 살아계심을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